안녕하세요, 에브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해보는 볼리베어, 그것도 만당님의 빌드를 빌린 선체 파괴자 AP 볼리베어입니다. 먼저 볼리베어는 인베가 사기에 가까우니 꼭 E를 찍고 같이 가줍니다. 시야 체크도 가능하면서 광역 데미지까지 줄 수 있기 때문에 상대 정글에 확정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몸이 야생을 잃어버린 저들을 인도하리라.
만약 여기서 인베를 성공하게 된다면 볼리베어의 지분이 꽤나 큽니다.
먹구름이 몰려온다. 야생에 대항하는 자, 불운이 닥치리라.
일단 라인전은 진행해야 하니 이 스킬을 최대한 많이 맞추면서 라인을 밀어줍니다. 아래 싸움도 대박이 났네요. 볼베 캐리 수고. 두 번째 라인 역시 적당히 맞으면서 밀어줍니다. 어차피 사이온의 딜은 도방 제바로 버틸만 합니다. 그브가 레드를 먹지 못했으니 바로 내려가서 와드를 박아줍니다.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박살내주마!
사이온과의 딜교는 EQW평을 성공하기만 하면 무조건 이득을 봅니다.
번개를 길들일
대신 사이온의 E 스킬을 피해야 Q를 상대에게 맞출 수 있습니다.
폭풍이 있다!
여기서 제가 생각을 해야 했던 건 그브가 제 와드 위치를 확인했으니 벽을 넘어서 와드에 보이지 않게 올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풀 Q로 킬각을 노려봤지만 성공하지 못했고 결국 죽게 됩니다. 저도 나이가 들었나 봅니다. 점점 생각이 느려지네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이론으로 인해서 저는 손해를 많이 보지 않은 게 됩니다. 바로 먼저 싸기 이론이죠. 인베에서 이긴 팀이 자주 패배하는 건 대부분 집중력이 흐트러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top의 데스로 인해서 팀원이 더욱 집중하게 된다면 이길 확률은 더욱 늘어날 수 있습니다.
네 신전은 무너질 것이다.
역시 먼저 싸기의 효과로 집중력이 올라가고 있죠. 대신 지금 타이밍엔 상대 정글이 bottom 쪽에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줘야 합니다. 자야가 집에 간 걸 보니 소라카만 집이 끊겼나 보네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하찮은 먹이 되었으며
아까도 말했지만 딜교는 성공하기만 하면 상대가 덤불이고 체력 상황이 차이나도 할만합니다.
내 천둥이 세상에
궁이 있을 땐 적극적으로 다이브 각을 봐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W를 다른 데다 쓰는 치명적인 실수를 해버립니다. 하지만 못 본 척 해주는 건지 아예 못 본 건지는 몰라도 아무 말도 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넘어갑니다. 실수는 최대한 빨리 잊어버리는 게 좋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꼭 챔피언만 조준 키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도 이 스킬을 제대로 썼다면 잡았는데 플레이가 많이 아쉽네요. 이런 판은 어쩔 수 없이 팀원에게 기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싸기 이론이 발동돼야 되는 겁니다.
번개와 함께 다시
그리고 라이즈를 top에 부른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bottom에서 이득을 볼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번 건 제라스가 스킬 샷을 조금 더 정교하게 썼다면 좋았을 텐데 살짝 저 같았네요.
필멸자들의 창조물은 사라져도 야생은 영원하지.
사이온이 뒤늦게 bottom에 갔으니 그 타이밍에 최대한 이득을 봐줍니다. Top 정글 2대2 싸움의 패배로 1death가 늘어난 후에 최대한 게임을 풀기 위해 미드로 내려갑니다.
내 폐허로 산을 찢어놓을 것이다.
죽긴 했지만 망한 볼베와 라이즈의 교환이면 굉장히 큰 이득입니다. 거기다가 top의 KDA를 보고 팀원들이 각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잘 큰 그브지만 140 볼베를 막을 수 없습니다.
내딛는 발걸음마다 바람이 내 형이
이렇게 러브샷만 해줘도 팀 입장에서 굉장히 큰 이득일 수밖에 없습니다. 선체 파괴자를 가더라도 무조건 합류를 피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한 명을 잡고 타워를 밀 수 있다면 무조건 합류가 이득입니다.
폭풍은 죽지 않는다.
둥연의 도살인 공포를 맛봐주마. 태풍이
이번에도 망한 볼리베어가 상대 원딜의 스펠을 모두 빼고 잡아버렸습니다.
네 거짓이 땅을
AP 볼베는 총검볼베 이후로 처음 플레이해보는데 데미지가 정말 잘 나옵니다. 대신 몸은 꽤 많이 약합니다.
내가 바로 폭풍이다.
망한 볼베를 보고 팀원들이 각성하고 또 망한 볼베 역시 1인분을 해주다 보니 생각보다 쉽게 게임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당님의 빌드 역시 검증이 된 빌드 같으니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